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투명한 남자입니다. 오늘은 추석입니다. 10월 1일 추석이라서 뭔가 다 같이 함께하는 이런 분위기, 우리 주변에 흔하게 있는 경로당을 한번 가. 경로당에도 유리창이 다 있잖아요. 두 달 전에 올렸던 그 현장이 있는데 그 바로 옆 건물이 경로당이었어요. 제 그때 기억 속에는 제가 청소 끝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그 당시에 이제 할머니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할머니들이 이렇게 쪼르르르르 이렇게 일렬로 앉아서 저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 경로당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Let's get it. 병영 경로 식당. 식당이야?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열려 있나? 잠겨있네. 경로당은 2층에 있구나. 야, 두 달 전에 청소했던 곳이거든요. 여기 유리창. 유리가 사실 깨끗하네. 그래서 여기서 그때 청소를 끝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 여기서 이제 짐 넣는데 그때 저기 어머님들이 일렬로 쭉 서서 나를 보고 있었단 말이야. 오늘 추석이기도 해서 한번 올라가서 유리창 있거든? 2층에도. 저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소리가 많이 들려요. 어머니가 많은가 봐. 내가 봤을 때 최소 6명 이상. 살짝 들리는 그 사운드에 의하면은 어머니의 기가 좀 세다. 장비랄 것까지는 없고 그냥 걸레, 유리걸레랑 막걸레 챙겼고, 여기에 무어맨 이제 세제 섞어놨고, 그 다음에 35 스키지에 뭐 이렇게 그냥 오비텔 스키지 요 정도만 챙겨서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도 의심하는 거 아이가? <laughs> 내 뭐 물건 팔러 온 줄 알고 의심하는 거 아이가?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추석 잘 보내셨어요? 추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동네 사는 청년인데요. 제가 추석이라 가지고 제가 유리창 청소 좀 봉사하고 싶어서 왔는데, 제가 어머니도 유리창 좀 깨끗하게 보시라고 좀 닦아드리고 가도 될까요?
예.
<laughs> 어머니 그냥 하시면 돼요. 제가 알아서.
해자.
아, 회장님이세요?
예.
빨간색. 할머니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머니도 반응이 <laughs> 유리를 닦는다고? 아, 재밌네요. Let's go. 여기가 이제 경로당 입구인데 이쪽 유리가 화면에 잘 남긴지 모르겠는데 좀 지저분합니다. 안에 거울도 있고 하니까 거울도 한번 닦아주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해보고 가겠습니다. 네.
닦는데 뭐냐 가지고 닦니까.
네. 아, 약이요. 요거는 이제 그래서 요거 뿌리면 금방 깨끗해집니다.
예. 말고 삐린다 깡거.
네, 뿌리고 이렇게 문질러 주면 돼요.
내 이제 팔 너무 쓰지 말래. 팔 아파.
네.
젊을 때 너무 하지 말래.
예. <laughs> 집이 근처에요?
요 밑에 너무 하지 말래.
아, 밑에요? 예, 적당히 하다 갈게요. 칼 가지고 와야겠다. 칼 가지고 올게. 집에 가세요.
천천히 어이.
에, 어머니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 어머니.
예.
깨끗해야죠? 아, 거울 좀 닦아드릴게요.
아, 저리 갖고.
아, 어머니들 얼굴 이쁘게 얼굴 자세히 보시라고. 네, 혼자예요. 화장실에 거울 없어요?
있어.
아, 화장실 거울 닦아드리겠습니다.
아야,
응? Yes, sir. 오씨, 와, 내가 순간 바이칸인 줄 알았어. 오, 바이칸이 경로당까지 진출했구나 라고 할 뻔했었구나. 바닥도 한번 닦아주고. 어머니, 저 이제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추석 잘 보내세요. 네, 아버지 건강하세요. 네.
커피 한 잔 잡수고 가지고.
네, 주시면은. 아, 이 한국인의 정, 아, 코리안 정. 조금 기대하긴 했어. 난 떡 나올까 싶었는데 <laughs> 감사히 마시고 가겠습니다. 제가 할게요, 어머니. 아유. 한번 shake it 해주십시오.
저 숟가락 없네.
아, 요걸로 shake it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마저 마시고 이제 두 번째 경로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파트 노인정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이제 유리창이 이렇게 있는데 테이프 자국이 많이 있네요. 인사드리고 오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이 아파트 사는 청년인데요. 제가 오늘 추석이라서 유리창이요. 여기 깨끗하게 해드리고 갈게요.
닦아줘도 괜찮은데요.
<laughs> 거울이랑 유리 좀 있으니까 닦아드리고 갈게요. 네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제가 알아서 하고 갈게요. 뭐 이런 걸 하는 거 자체가 내 훈훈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함도 솔직히 말해서 있긴 해요. 그리고 내가 또 이걸 하면서 또 뿌듯하거든. 이 추석 때 이 어머님들 뭔가 이런 느낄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겠죠? 나의 그 내적에서 또, 아, 내가 이런 봉사를 했구나, 그런 뭔가 자존감도 올라간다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는 거니까 좋게 봐주세요. Let's go. 경로당에 아무래도 이제 뭐 안내문 이런 게 많이 붙이니까 테이프 뗐다가 그 자국들이 많이 있는데 요거 깨끗하게 좀 해드리고 가고, 그리고 안에 마찬가지로 또 거울이 있는데 또 우리 어머니들 예쁜 얼굴 예쁘게 보셔야 되니까 거울도 마저 닦아드리겠습니다. 글라스킹은 약간 소녀 같은 무엄에는 씨바 내가 남잔데? 나 상남잔데? 약간 요런 맛입니다. 강렬한 뭔가 스킨 냄새. 확실히 유리창은 한 면만 닦을 때는 뭔가 그 맛있다 이걸 못 느낍니다. 여기를 닦고 들어가서 또 닦을 때 그때 하, 이게 유리다 아이가. 역시 어머님들의 제일 최애 프로그램 트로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왔다. 외부 닦고 내부 닦을. 지금까지는 가짜 유리였습니다. 이제부터 리얼 글라스.
요 두 장 아까 테이프 자국 끈끈이 많이 있던 거 다 제거하고 청소 마무리했습니다. 투명합니다. 아니요, 저 안에 할 거예요. 예, 그거 해드릴게요. 예, 예. <laughs>
지키네.
네, 일하는 거 찍고 있어요. 거울 좀 닦아드릴게요.
생기는 게 혼자 힘들지요.
네. 아니요, 재밌어요.
아이고, 우리 할매들은 또 그런 줄 몰라.
아, 온 김에 닦아드릴게요. 아, 왔을 때 닦아야죠.
깨끗하지요 벌써.
아, 또 제가 닦는 거하고 달라요.
커피 한 잔.
어?
커피.
커피요?
항상 중요한 문제 일동이요.
하나요?
예, 그렇잖아. 막 완전히 막 바깥에 보이면 막 번들번들하네.
네.
내 아들 만난 놀러 오는데.
윤석열 정부 이 여권을 시각에서
아이고 참말로. 그래도 그냥 못 내나.
정상 이렇게 잡았을 때
네, 감사합니다. 받을 수가 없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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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러고 하는 거 절대 안. 아, 못 받아요.
할매가 성의도 받았다.
안 아, 혹시라나 한 걸 사자 없어요.
아, 예.
예, 살짝 그래도 되는데.
네.
아버님 마음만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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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손자 생각이 나서 나한테 커피 사잡수라고 할매가 드린다는.
마음만 받을게요. 마음만.
우리가 암만 닦고 되게 안 이래.
우리는 이래 닦으면 못 닦지.
약이 틀리지?
닦으면 번져요. 나중에 어머니도 이거 가르쳐줘야 됩니다.
나 그거 많이 한 번.
다음에 또 올게요. 그때는 유리 닦는 법 가르쳐드리러 올게요. <laughs> 네, 알려드릴게요. 어머니 계속 잘 보내세요.
예, 어짱이나 수고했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어머니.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렇게 두 곳의 경로당 유리창 청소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저는 그렇게 추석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저희 할머니, 외할머니가 강원도 횡성과 원주에 계시는데 울산에서 강원도 횡성 원주까지 가면은 최소 5시간 이상이 걸려요. 항상 차가 막히고 올라가는 내내 힘들어가지고 그런 기억 때문에 뭔가 추석, 뭐 설날 이게 솔직하게 말해서 그렇게 제가 기다려지고 좋아하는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뭐 물론 싫어하는 것도 아니지만 근데 이제는 강원도에 갈 일이 사실 없어요. 왜냐면 할머니랑 외할머니랑 다 이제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뭔가 컨텐츠 아까 할 때 살짝 이야기했지만 내 이미지 챙기기 위한 게 좀 크죠. 내가 컨텐츠를 빨리 이렇게 만들어서 영향력을 키워야지라는 생각으로 했던 건, 이거를 오늘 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냄새, 뭐랄까 그 할머니 집, 외할머니 집 갔을 때 나는 냄새가 있거든요. 그 냄새가 오늘 이 경로당에서 아까 두 곳에서 다 맡았어요. 첫 번째에서는 솔직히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오늘 방금 여기 할 때는 그 냄새가 좀 진하게 나더라고. 살짝 생각이 좀 났어요. 제가 이번 추석 때 어디를 안 갔어요. 다 울산에 있었고, 왜냐면 전기 청소도 해야 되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안 간 게 아니라 이제 못 갔죠. 그래도 사람이 또 매년 가다가 또 이제 갈 일이 없어지니까 또 괜히 또 그 뭔가 <laughs> 가보고 싶어지는 그게 있더라고요. 오늘 이 컨텐츠를 하면서 뭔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을 뭔가 얻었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이제 4시 4분인데 슬슬 집에 들어가서 오늘 하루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Positive no negative!